Hello everyone! 다람쥐쌤이에요. 오늘은 오 강이고요. 소유격 소유 대명사를 배울 거예요. 일단 복습부터 합시다. 복습 일단 주격 목적격을 할 거예요. 소유격이랑 소유 대명사에 완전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주격은 어, 자연스레 외워지되 좀 더 외우려고 좀 더 노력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I, we, you, she, he, it, they. 리듬감을 타면서 목적격은 me, us, you, him, her, it, them. 여러분들 외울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일단 믿고 일단 빨리 넘어갈게요. 자, 인칭에 대해서 배웠죠? 일 인칭 I, we, 이 인칭 you, 삼 인칭 he, she, it, they. 자, 그리고 주격 해석은 은는이가 잘하셨어요. 목적격은 네, 을을에게. 소유격 들어갈게요. 해석이 뭐뭐의라고 해석이 돼 있습니다. 자, I는 my로 바뀌고요. You는 your로 바꾸고요. We는 our, he는 he, his, him이라고 하는 분들 저번 거랑 헷갈린 거예요. She는 her, it은 똑같고요. They는 their. It은 보통 많이 똑같더라고요. 자, it은 바뀌기가 싫은가 봐요. 자, example, 예문이란 뜻이에요. My mom is cute. 비현실적이지만 <laughs> 일단 그렇게 두고요. 자, 여러분 이제 소유격을 좀 배웠으니까 문제 하나만 내볼게요. She like his일까요? him일까요? 자, 여러분들이 맞춰보세요. 이번 거에 좀 맞진 않지만 him이에요. 음, his는 어, 일단 소유격이지만 음, 복수형 같이 하는 거예요. 소유 대명사를 배울 거예요. 음, 소유격이랑 뭐뭐의까지는 똑같아요. 것이 더 들어가요. 그렇게 해석을 하고요. I는 mine, 내 것. We는 ours, 우리 것. You는 yours, 너희 것. He는 his, 그 남자의 것. She는 hers, 그 여자의 것. It은 없어요. 그리고 they는 theirs. 그리고 it이 없는 이유는 저도 몰라요. 질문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또 예문 example. It's 괄호가 있고 my랑 mine 있어요. 어떤 걸 고를 거예요? 네, mine입니다. 자, 여러분 apostrophe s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apostrophe는 따옴표 같은 거예요. 음, 작은 따옴표요. 자, 인칭대명사가 아닐 경우 소유격은 apostrophe s, s는 없, 가끔가다 생략이 돼요. 로 쓰이는데 끝이 s로 끝나면 apostrophe만 쓰고요. 음, 예를 들어 음, child, children 같이 어, 그렇게 변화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Child, children, child라고 읽으면 안 되고요. Child, children 같이 변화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음, children's라고 해야지 childs라고 하면 안 돼요. Childs도 안 되고요. 자, 여러분 이제 좀 아셨나요? Apostrophe에 대해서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자, 여러분 인형 두 개 있어요. Doll, doll이 아니라 doll이에요. 어, 이거는 저번에 배운 거 복습할 겸 얘기할게요. Two dolls라고 하잖아요. 자, 여러분, 음, apostrophe가 있어요. Dolls 할 거예요? Dolls 할 거예요? Dolls죠? 여러분, bus, box 그렇게 배웠잖아요. 그것도 이런 거랑 관련이 있어요. 자, 여러분. 이만 수업을 마치겠고요. 일단 숙제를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자, she, she가 나왔죠. She는 주격이잖아요. She 다음에 likes him 이라고 저번에 나왔잖아요. 이번에는 달라요. 자, it's your일까요? yours일까요? Bye bye. See you next time. 다람쥐 쌤 갑니다.